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환갑을 훌쩍 넘긴 며느리입니다. 제 이름은 박복래. 참 복없이 살 팔자라며 어릴 적 동네 어르신들이 혀를 차던 그 이름 그대로 스무 해 남짓을 살았습니다. 강산이 네 번은 좋게 변했을 사십 년 가까운 세월 남편 김민준 씨와 부부의 연을 맺고 살아왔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무던하고 속 깊은 남편을 만난 것, 그리고 그보다 더 큰 행운은 파란만장했던 제 삶에 등대와 같았던 저희 시어머니 이순자 여사님을 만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의 막내딸로 태어났습니다. 위로 오빠만 셋, 딸이라는 이유로 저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오빠들 뒷바라지에 평생을 바치셨고 저는 어린 나이부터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대학 문턱은커녕 중학교 졸업 후 바로 공장에 취직해 밤낮 없이 일했어요. 손이 부르트고 어깨가 빠질 듯 아파도 쉴 수 없었습니다. 어린 소녀의 어깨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는 버거웠지만 퇴근 후 읽는 낡은 소설책 한 권과 주말에 시장 골목 어귀에서 친구들과 나누는 뜨끈한 어묵꼬치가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그러던 스물두 살의 어느 봄날 회사 야유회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저보다 한 살 위였던 남편은 크고 듬직한 체구에 서글서글한 눈매를 가진 보기 드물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무거운 짐을 옮기다 발을 헛디뎌 넘어졌을 때 괜찮냐며 다급하게 달려와 제 손을 잡아 일으켜주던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보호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늘 혼자 모든 것을 감내해야 했던 제게 남편의 말없는 격려와 따뜻한 눈빛은 사막의 오아시스 같았습니다. 저희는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이끌려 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저 작은 방 한 칸이라도 얻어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소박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제 평생의 꿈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삼남매 중 장남이었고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집안 형편을 아시고는 탐탁치 않아 하셨습니다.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시어머니께서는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시며 아가씨, 집안 살림은 좀 해봤어요? 우리 민준이는 입이 짧아서 반찬 투정이 심한데 라며 뼈있는 농담을 던지셨습니다.
그 후로도 아들의 안위를 걱정하는 마음에 그러셨겠지만 은근히 저희 집안 배경을 물으시더니 나중에는 노골적으로 결혼을 반대하셨습니다.
얘야, 우리 민준이는 이 집안의 기둥이고 장차 큰 일을 해야 할 아이다. 그런데 너희 집안은 아무리 봐도 형편이 너무 어렵지 않니? 결혼이라는 게 단순히 두 사람 좋다고 하는 게 아니란다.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중대사인데 아무래도 우리 아들 앞길에 네가 걸림돌이 될 것 같아. 우리 민준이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 이 어미는.
찬물에 발을 담근 듯 온몸이 싸늘해지는 시어머니의 냉정한 말씀에 저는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가난은 제가 아니라지만 제게는 벗어날 수 없는 족쇄이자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제 손을 잡고
복례 씨, 내가 있잖아. 어머니는 시간이 지나면 다 이해해 주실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라며 저를 감싸고 어머니를 설득하려 애썼지만 시어머니의 반대는 예상보다 훨씬 완강했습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내가 감히 이 사람과 결혼할 자격이 되는 걸까? 내가 이 사람 앞길까지 막는 건 아닐까? 하는 자괴감과 죄책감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습니다.
가난이 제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뼈저리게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판단한 남편이 제 손을 굳게 잡고 어머니 앞에 나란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남편의 두 눈에는 저를 향한 변치 않는 사랑과 어머니에 대한 죄송함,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사랑하는 사람은 오직 복례 씨뿐입니다. 이 사람 없이는 저는 평생 불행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제가 어머니께 불효자식이 될지언정 이 사람과의 결혼만큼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아들의 간절한 눈물과 단호한 모습에 시어머니께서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마침내 결혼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한숨 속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못마땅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를 향한 시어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고 저는 결혼 후에도 어머니의 인정을 받기 위해 험난한 길을 걸어야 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래, 내가 선택한 사랑이야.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이겨낼 거고 반드시 시어머니께 좋은 며느리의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그동안 제가 겪어왔던 서름과 아픔을 밑거름 삼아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기꺼이 그 모든 것을 감당하리라 굳게 다짐했습니다. 결혼 후 저희는 신혼집을 따로 마련할 형편이 되지 못해 시어머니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시동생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어차피 이 집도 넓으니 돈 모아서 분가하기 전까지는 여기서 살아라 하셨지만 그 말씀 속에는 내 눈앞에서 제대로 하는지 지켜보겠다는 뜻이 담겨 있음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감사합니다, 어머니. 열심히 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속으로는 앞으로 닥쳐올 시집살이에 대한 두려움으로 밤잠을 설쳤습니다. 친구들에게서 기동량으로 듣던 무시무시한 시집살이 이야기들이 이제는 제 눈앞에 현실이 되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집살이는 상상 이상으로 혹독했습니다. 저는 공장 격리일과 살림을 병행해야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시어머니와 남편, 시동생의 아침상을 차렸습니다. 멸치 한 마리를 볶아도 아유 비린내 난다. 된장찌개를 끓여도 너무 짜다. 싱거워. 매일같이 이어지는 지적에 숨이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는 짧은 시간에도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가, 오늘 민준이 와이셔츠는 제대로 다렸니? 구김 하나 없이 빳빳해야 한다. 그리고 양말은 뒤집어서 빨아야 때가 잘 빠지는 거 모르니? 퇴근 후에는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다시 저녁 식사를 준비했고 설거지와 청소, 빨래 등 밤 늦게까지 밀린 집안일을 해야 했습니다. 주말에도 쉴 틈은 없었습니다. 대청소는 기본이었고 시어머니께서 좋아하시는 나물 반찬을 만들기 위해 새벽 시장에 나가 장을 봐와야 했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서툰 모습을 보이거나 당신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하면 곧바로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아가, 김치가 왜 이렇게 씨어 터졌니? 우리 집 식구들은 갓 담근 생김치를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일부러 이러는 게냐? 아니면 머리가 나빠서 매번 말해줘도 까먹는 게냐? 빨래는 눈으로 보고 개는 거냐, 손으로 개는 거냐? 수건 하나도 각 맞춰 개지 못하니 어쩜 며느리라는 게 이렇게 기본도 안 되어 있니? 청소는 먼지 하나 없이 하라고 했지. 저기 구석에 먼지 쌓인 거 안 보이냐? 내가 네 시녀도 아니고 일일이 가르쳐줘야 겨우 하는 시늉이라도 하니? 하루하루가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 몇 달은 어떻게든 시어머니의 마음에 들어보려고 살갑게 굴고 칭찬 한마디라도 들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는 모든 행동은 평가의 대상이 될 뿐이었고 칭찬은커녕 더 심한 꾸지람으로 돌아오기 일쑤였습니다. 점점 저는 마음의 문을 닫아 걸었고 시어머니 앞에서는 꼭 필요한 말 외에는 하지 않는 과묵한 며느리가 되어갔습니다. 남편에게 울며 하소연을 해봤지만 엄마가 원래 좀 꼼꼼하셔서 그러시는 거야. 당신을 미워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집안 사람으로 만들려고 더 가르치려는 마음에서 그러는 거니 조금만 참고 견뎌줘. 내가 중간에서 잘 말씀드릴게. 하는 남편의 말은 제게 아무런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 혼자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구나 하는 깊은 외로움과 절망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차라리 따끔하게 혼나는 것이 낫지 남편마저 내 편이 되어주지 않으니 드넓은 세상에 홀로 버려진 듯한 막막함에 밤마다 남몰래 눈물로 베개를 적셨습니다. 그렇게 꼬박 사 년이 넘는 시간을 시어머니의 매서운 눈초리와 끊임없는 잔소리 속에서 버텼습니다. 마음고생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심했지만 그래도 시누이 민지 아가씨가 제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시누이는 가끔 제 방에 몰래 찾아와 새언니, 우리 엄마가 너무하시죠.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조금만, 조금만 더 힘내세요. 하며 제 어깨를 토닥여주곤 했습니다. 그 작은 위로와 격려가 저에게는 가뭄의 단비처럼 소중했고 언젠가는 이 지긋지긋한 시집살이로 끝이 나겠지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를 견뎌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아침부터 속이 메스꺼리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 직장에서 조퇴하고 근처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게 기적처럼 찾아온 소중한 생명. 그 소식에 남편은 뛸 듯이 기뻐했고 늘 엄하기만 하시던 시어머니께서도 처음으로 제 앞에서 환한 미소를 보이셨습니다. 아가, 이게 정말이냐? 아이고, 우리 집안에 드디어 손주가 생기는구나. 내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고맙다, 아가, 정말 고맙다. 시어머니의 진심 어린 기쁨에 저도 모르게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이 복받쳐 올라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이제, 이제 정말 가족이 되는 거야? 나도 드디어 시어머니께 인정받을 수 있는 거구나.
하는 작은 희망과 함께 서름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임신했다고 해서 시집살이가 나아지거나 편해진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시어머니는
우리 젊었을 때는 임신해도 애 얻고 밭일 다 했다. 아프다고 어디서 유세를 떨어? 뱃속 아기도 강하게 키워야 한다.
하시며 이전보다 더 심하게 저를 부려먹으려 하셨습니다. 입덧으로 제대로 먹지도 못하는 제게 억지로 음식을 밀어 넣으셨고 무거운 배를 이끌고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한 채 온종일 집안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렇게 사는 게 정말 맞는 걸까? 내가 이렇게까지 참아야 하는 거야?
하는 회의감이 밀려왔지만 뱃속에서 꿈틀거리는 아이의 작은 움직임을 느끼며 꾹 참았습니다.
아가야, 엄마가 약해서 미안해. 하지만 너를 위해서라면 엄마는 뭐든지 할 수 있어.
임신 중에도 혹독한 시집살이는 계속되었고 과도한 스트레스와 육체적 무리가 쌓였던 탓인지 저는 결국 예정일보다 한 달이나 일찍 조산을 하고 말았습니다. 피덩이 같은 작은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인큐베이터 신세를 져야 했고 제 몸도 출혈이 심해 회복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유리관 속 인큐베이터 안에서 가느다란 팔다리를 버둥거리며 힘겹게 숨쉬는 작은 아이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가슴이 미어져 왔습니다. 다 내 탓이야. 내가 너무 무리해서, 내가 부족해서 우리 아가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야. 하는 깊은 죄책감에 밤낮으로 눈물만 흘렸습니다. 시어머니의 굳게 닫혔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은 그때였습니다. 매일같이 병원으로 달려오셔서 유리창 너머로 미숙아로 태어난 손주를 안타깝게 바라보시던 시어머니께서는 제 병실에 찾아와서는 아무 말 없이 제 손을 잡고 눈물을 닦으셨습니다. 당신의 거친 손등위로 떨어지는 뜨거운 눈물에서 손주에 대한 안쓰러움과 저에 대한 미안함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는 제 침대 맡에 앉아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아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이 늙은이가 너무 모질었지? 네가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진 줄도 모르고 다 내 죄다. 우리 귀한 손주가 저렇게 약하게 태어난 것도 다 나 때문인 것 같아 밤에 잠을 잘 수가 없구나.
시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와 진심 어린 사과에 저는 사 년 넘게 켜켜이 쌓여있던 서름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면서 그제야 마음속 깊이 응어리졌던 감정들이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도 결국은 따뜻한 분이셨구나. 나를 미워하신 게 아니라 표현하는 방식이 서투셨던 거구나 하는 깨달음과 함께 아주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이가 인큐베이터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온 후부터 시어머니는 백팔십 도 달라지셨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저 대신 밤낮으로 아이를 돌보셨고 산후조리가 필요한 저의 건강을 살뜰히 챙기셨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손수 따뜻한 미역국을 끓여 제 방으로 가져다 주시며
아가, 어멈은 국물이라도 잘 챙겨 먹어야 젖이 잘 돈다. 내가 너를 딸처럼 생각하고 엄마처럼 보살펴야 하는데 그동안 너무 못살게 굴었구나. 용서해다오.
하셨습니다. 밤 늦게까지 아이가 울며 보채느라 당신도 뜬 눈으로 밤을 새우시면서도 제게는
아가, 너는 어서 들어가서 한숨이라도 더 자거라. 그래야 아이도 잘 볼 수 있어.
하시며 저를 쉬게 해주셨습니다. 당신의 야윈 어깨와 퀭한 눈을 볼 때마다 저는 죄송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교차했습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저는 시어머니를 단순히 남편의 어머니가 아니라 저의 또 다른 친어머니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혹독했던 시집살이의 기억은 희미해지고 시어머니의 따뜻한 보살핌과 애정만이 제 마음을 채워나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이제 저를 친딸 이상으로 아끼셨고 저 역시 시어머니께 스스럼 없이 모든 것을 털어놓으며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느껴보지 못했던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저는 뒤늦게나마 시어머니를 통해 채워나가는 듯 했습니다. 친정 어머니께도 차마 말하지 못했던 마음속 깊은 고민이나 서운함까지도 시어머니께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해 가을 단풍이 곱게 물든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제 손을 잡고 안방으로 부르시더니 빛바랜 통장 하나와 등기 권리증을 제 앞에 내미셨습니다.
아가, 네가 우리 민준이 만나서 젊은 날 고생만 실컷 하다 가는 것 같아 이 어미는 늘 마음 한구석이 아팠단다. 내가 너를 그토록 못살게 굴었는데도 단 한 번도 원망하거나 대들지 않고 묵묵히 참고 인내해준 네가 참으로 고맙고 대견하구나. 이제는 내가 너를 위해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이 아파트는 원래 내 명의로 되어 있었지만 이제 너희에게 물려주려고 해. 여기서 우리 손주랑 알콩달콩 편히 살려무나. 너희 힘으로 집 한 칸 장만하려면 얼마나 더 고생해야겠니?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물론이고 따라 안방으로 들어와 앉아있던 남편도 깜짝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께서는 이 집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누구에게도 안 준다. 내가 죽으면 그때 알아서들 나눠 가져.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괜찮다고 어머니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다고 극구 사양했지만 시어머니의 뜻은 단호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이 낡은 집에 묶여 살 필요가 뭐 있겠니? 너희가 이 집에서 아이 웃음소리 들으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 지켜보는 게 이 늙은 어미에게는 더 큰 기쁨이야. 내가 너에게 한 번도 제대로 해주지 못했던 친정엄마의 빈자리를 이제라도 조금이나마 채워주고 싶구나. 그러니 사양 말고 받아다오. 결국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께서 물려주신 아파트에서 살게 되었고 시어머니는 막내 시동생과 함께 근처의 작은 빌라로 이사하셨습니다. 그때 이삿짐을 옮기던 시동생이 볼멘 소리로 엄마, 형한테 집 물려주는 건 그렇다 쳐도 아 왜 형수 명의로 해주시는 거예요? 나중에 형수가 딴 마음이라도 먹으면 어쩌시려고요? 하며 투정을 부리자 시어머니께서는 단호한 목소리로 이건 내 며느리가 그동안 우리 집안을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참고 견디며 고생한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야. 네 형수 아니었으면 이 집안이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 그러니 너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하시며 딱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온 세상을 다 얻은 듯한 벅찬 감동과 함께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제 모든 힘들었던 시간과 억울했던 마음이 그 한마디 말씀으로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듯 했어요. 시어머니의 따뜻한 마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마음이 제게는 가장 큰 재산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를, 특히 저를 각별히 챙기셨습니다. 명절이나 제사 때면 아가, 너는 몸이 약하니 절대 무리하지 말고 방에 들어가 쉬어라. 음식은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고 하시며 손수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제가 감기라도 걸려 몸져 누우면 밤새도록 제 옆에서 물수건을 갈아주시며 간호해 주셨습니다. 손주를 위해서라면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 주실 것처럼 뭐든 아낌없이 주시는 할머니셨지만 그 손주를 낳아준 저를 더 귀하게 여기시는 모습에 저는 늘 감동했습니다.
핏줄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며느리에게 보여주시는 시어머니의 사랑은 제가 일찍 여인 친어머니의 사랑보다 어쩌면 더 깊고 뜨거웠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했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안부 전화를 드리고 시어머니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을 만들어 가져다 드렸으며 행여나 시어머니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시어머니께서 반찬 걱정을 하실까봐 당신께서 좋아하는 나물이나 국을 몰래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두고 오기도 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편찮으실 때는 제 일처럼 발벗고 나서서 병원을 모시고 다니며 약을 챙겨드렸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세상 그 누구보다 가까운 존재가 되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저희를 보고 정말 요즘 세상에 저렇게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사이가 좋을 수 있나 하며 혀를 내두르며 신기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활짝 웃으며 저희 어머니는 제게 친어머니나 다름없어요. 아니, 친어머니보다 저를 더 아껴주시는 분이세요. 라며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세월은 유수같이 흘러 시어머니께서도 어느덧 기력이 쇠하시고 건강이 급격히 안 좋아지셨습니다. 저는 밤낮으로 병실을 지키며 마지막 가시는 길 외롭지 않도록 정성껏 간병했어요. 그것이 제가 어머니께 해드릴 수 있는 마지막 도리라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임종을 앞둔 어느 날 밤 시어머니께서는 가쁜 숨을 몰아쉬시면서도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아가 복례야, 고맙다. 내가 너 같은 보석 같은 며느리를 둬서 내 평생 정말 행복했다. 이제는 아무 걱정 말고 네 행복만, 네 행복만 생각하며 살아라. 알겠지?
힘겹게 이어지는 어머님의 마지막 말씀은 제 가슴 깊은 곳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뜨거운 낙인처럼 새겨졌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삶을 짓눌렀던 지난날의 모든 아픔과 고통, 서름과 원망이 거짓말처럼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진정한 사랑과 용기는 이렇게 시작되고 완성되는 것임을 시어머니께서는 당신의 삶 전체를 통해 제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제 곁을 떠나셨지만 저는 지금도 매 순간 시어머니의 깊고 따뜻한 사랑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결혼 초 저를 탐탁치 않게 여기시며 모진 말도 서슴지 않으셨던 매서운 시어머니의 모습은 이제 기억조차 희미하고 저를 친딸보다 더 살뜰히 아끼고 사랑해 주셨던 따뜻한 어머님의 모습만이 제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분 덕분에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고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나 타인에게 마음을 열 줄 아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미움과 오해를 넘어선 조건 없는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인지를 몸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제 시어머니셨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제가 겪었던 눈물겹도록 힘들었던 시집살이와 그 혹독한 시련 속에서 기적처럼 피어난 어머님과의 깊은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입니다. 어머님께서는 제게 핏줄보다 더 진하고 강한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몸소 가르쳐 주셨고, 저는 그 고귀한 사랑을 이제 제 아이들에게 그리고 제 손주들에게도 아낌없이 전해주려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혹시 지금 이 순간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과 진심은 얽히고 설킨 모든 관계의 실타래를 풀어주는 마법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때로는 묵묵한 기다림이, 때로는 진심을 전하는 용기가, 그리고 무엇보다 변치 않는 따뜻한 사랑이 모든 오해와 갈등을 녹이고 아름다운 꽃을 피워낼 수 있다는 것을요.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고 아낌없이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이것이 제 시어머니께서 당신의 삶을 통해 제게 남겨주신 가장 큰 유산입니다. 그 깊은 가르침을 평생 마음에 새기며 저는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숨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길고 부족한 이야기 끝까지 귀 기울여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